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시간으로 코인 정보 드리고 있는 천대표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실시간으로 보다 빠른 코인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릴 코인은 바로 무비블록입니다. 오늘 고가는 8원이고요. 저가는 7원입니다. 지금 시간 7.8원으로 마이너스 6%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시그널 뜨면서 6원 이하에서 담으시라고 문자 드렸고 바로 급등이 나와버려서 수익 챙기시라고 문자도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 나오면서 다시 매수 타점 보고 있고요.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매도 거래량이 거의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수 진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면요, 이 15원까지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15원까지 상승 가능하고요. 15원이면 지금 7원대니까 거의 2배 가까운 수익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 나오고 있을 때 매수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막 들어가시면 안 되고 저희가 이평선 지지라든지 거래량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보고 있으니까요. 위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저희가 분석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떨어질 때 거래량이 거의 안 나오다 보니까 코인은 갈 때 일자로 가지 않고 일정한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러한 눌림목 자리, 이러한 세력들의 맥점 자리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에서요. 주봉으로 보게 되면 거의 시작 단계여가지고요. 기존 불장에는 40원까지 갔는데 40원까지 간다면 지금 가격에 약 6배 넘는 수익이라고 볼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무비블록입니다. 가스 코인을 보시면 충분히 불장까지 갔었던 이 가격대까지 갔기 때문에 불장에 있었던 그 고점까지 오르는 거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격에서 올라준다면 거의 6배 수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비블록 시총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1000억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가벼워요. 그래서 작은 자금으로도 언제든지 폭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이 선별적으로 순환적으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5천만 원을 터치하면서 준 메이저급 코인들도 시세가 나와주고 있고요. 장기로 보면은 모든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을 따라서 이렇게 우상향하겠지만 중요한 건 기간입니다. 빠르게 오를 수 있는 코인들을 먼저 선점해서 올라가면 수익 챙기고, 이 수익금 가지고 또 올라갈 코인 바닥에서 담아서 또 올라갔을 때 수익 보고, 이렇게 회전율이 빨라야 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시드와 투자금이 큰 폭으로 오를 수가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이요, 현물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기관들도 매수세에 나서고 있고요. 지금 급하게 5천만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원래 차트라는 건 캔들과 이평선들이 좀 모아줘야지 좀 가격이 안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캔들과 이평 사이가 너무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캔들과 이평이 점점 좁아질 때까지는 비트코인의 상승 탄력이 조금은 둔화될 수도 있고요. 이 기간에 조정까지 크게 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구간에 알트코인들을 담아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셔야 하겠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거의 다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고점에서 이렇게 위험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무비블록 눌림목 자리 왔을 때 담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가격에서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더 밀릴 수는 있겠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도 거래량이 아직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희가 지금 매집했던 코인들도 지금 거의 다 올라서 그 수익금으로 다시 비중 늘리러 매매 타점 보고 있고요. 이 무비블록도 마찬가지로 매집했었던 코인이고요. 그래서 일부 비중이 남아 있어서 다시 비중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같이 매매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 번호 010-8120-3321로 숫자 7번과 함께 무비라고 남겨주시면 무비블록과 관련된 속보나 공시들 매매 타점 나오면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팀으로 코인들을 분석하고 있는데 이 무비블록과 관련돼서 분석 다 마쳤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 주시면 이 무비블록 이 분석 자료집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요, 세력들의 매집 단가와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시나리오, 저희가 매집했던 코인들, 지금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까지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습니다. 010-8120-3321로 문자 주신 분들 숫자 7번과 함께 무비라고만 남겨주세요. 이 자료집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 저희가 같이 매매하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아크 한번 볼까요? 9월 8일 500원 이하 매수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2차, 3차 목표가까지 드렸습니다. 자, 매수 금액 얼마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를 보면 9월 8일에 500원 이하에서 매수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목표가 600원, 650원, 700원. 지금은 더 가는 모습이기는 한데 미련 없이 다음 후속 코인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주일 만에 푸근하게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자기가 물린 코인이 있어서 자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보유하신 코인이나 물리신 코인들 평단 비중 알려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자, 상담할 때 일절 상담비나 회비, 비용 드는 부분은 없고 저희 답변과 상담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채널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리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역시 상승할 코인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한 코인 내지 두 코인 정도 매일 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최소 10% 정도로 움직일 수 있는, 최대한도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코인들로 그날그날 수급이 몰리거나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코인들로 보고 있고, 나는 빠른 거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로 슈팅 나올 수 있는 이런 아크 코인처럼 여러분들 스타일 맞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모자이크 없이 정보가 궁금하다고 하시면 문자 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는 선착순으로 받고 있고요. 제 이 개인 번호로 문자가 많이 오기 때문에 바로 답장이 없으셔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문자 다 드립니다. 간혹 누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도 문자 주시면 그만큼 빨리 받아볼 수 있겠죠? 자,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선착순이기는 해도 구독자님들이 문자 보내주신 게 감사해서 웬만하면 수급이 꼬이지 않는 이상 다 공유해드리고는 있는데, 간혹 너무 많은 문자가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수급이 꼬일 것 같으면 다음 후속 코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달라 말씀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할 때 다 음봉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시황 브리핑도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 하시라 말씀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한두 코인은 올라가니까 단타 드릴 때도 있고 짧게 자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매매를 해보니까요, 전업으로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면 매집 코인 같이 들어가서 크게 크게 먹는 게 마음도 편하고 하기도 쉽고 수익이 났을 때 시드머니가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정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강요 아니에요. 저희는 투자자님들, 구독자님들 손실이 안타깝고 같이 벌어서 같이 윈윈하고 싶기 때문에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 모든 정보들이, 이 모든 수익들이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금전 요구, 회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위 번호로요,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돈 벌 기회는 그렇게 흔치 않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해드려야겠네요. 지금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이렇게 적었던 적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거의 없었습니다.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뭐냐, 쉬어가는 단계고요. 동시에 응축의 단계입니다. 잔뜩 웅크린 개구리가 멀리 뛸 수 있듯이요, on-chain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고래들이 이 시기를 통해 코인들을 줍줍하고 쓸어 담고 있습니다. 변동성과 유동성이 현저히 낮아진 시기인데, 이 시기에 우리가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회에 우리는 어떤 코인을 어떻게 매매해야 할까요? 매집 중인 코인들입니다. 매매 중인 코인들이에요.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매집 중이기 때문에 궁금하시거나 같이 매매에 동참하고 싶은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매매하는 코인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인생의 기회는 몇 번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분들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란 생각도 들고요. 계좌를 보면 마음이 아프고 내가 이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들과 고민들을 하면서 달려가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과정의 끝에 놀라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있으시기를 저는 늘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에게 문자 주셔서 도움 받으세요. 도움 받고 수익 나는 그런 멋진 일들이 여러분들 매매에, 여러분들 계좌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이 시기에 저희가 도움이 되어 드릴게요. 우리가 과감하게 무언가를 시작할 때에는 무언가를 과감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문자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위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저희가 지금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과 매매 타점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늦고 마감하면 후속 코인 발굴해낼 때까지 기다려야 하시니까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고 정보 받고 소액으로 사봤는데 수익이 났다. 그럼 그때 본격적으로 따라 하시면 되시고, 단톡방 만들어지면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또 같이 매매해 나가면 됩니다. 예, 서로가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자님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